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어제 위믹스가 코인원 거래소 원화마켓에 상장되었다는 소식 다들 접하셨을 겁니다. 이걸 기회 삼아 위믹스 재단에서 10만 개의 위믹스 airdrop을 진행하겠다고 밝혔는데 오늘 관련 브리핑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믹스에서는 코인원 위믹스 재상장을 축하하기 위해 코인원에서 airdrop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총 10만 개의 위믹스가 airdrop 이벤트를 위해 준비되었고 총 3가지의 airdrop 이벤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입금 airdrop 이벤트, 두 번째는 1일 거래량 airdrop, 세 번째는 누적 거래량 airdrop 이벤트입니다. 기간은 2월 16일 상장 시각부터 2월 19일 자정까지이고 총 10만 개면 약 2억 5천만 원어치의 물량이기에 위믹스를 입금하거나 매수 매도하실 분들이라면 무조건 참여해야 하는 이벤트입니다. airdrop 이벤트를 제외하고도 위믹스 재단에서는 신규 팬 토큰이 발행될 때마다 계속해서 이벤트를 진행하며 수십만 개의 위믹스를 투자자들에게 airdrop을 통해 보상의 형식으로 분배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코인원 재상장에 이어 업비트에도 재상장이 될 것이라는 찌라시가 계속해서 돌고 있습니다. 코인원에 재상장되면서 위메이드는 코인원에 제기했던 소송을 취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재상장으로 인해 소송을 이어갈 의미가 사라진 것이 이유입니다. 위메이드 측에서는 업비트, 빗썸, 그리고 코빗의 재상장 추진 계획을 준비하며 소송을 취하할 계획이라고 밝혔고 이미 닥사의 소속이지만 닥사의 결정을 보란듯이 번복하며 위믹스를 재상장시킨 코인원 거래소, 다른 거래소들도 재상장 가능성이 높아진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하나 분명한 것은 지금 airdrop 이벤트를 놓칠 이유가 없다는 것이고 코인원 상장 이슈만으로도 위믹스가 급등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 업비트, 빗썸에 재상장 된다면 가격대는 2,000원, 3,000원대가 아닌 다시 한번 폭등을 보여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airdrop 이벤트 꼭 참여하시고 이해가 안 되시거나 거래소 입출금 방법이 어려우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한 분씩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